안녕하세요. 칠칠튜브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스니키 사스콰치의 빠른 소식을 접하면서 영상 제작에 도움을 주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이번에 스니키 사스콰치 새로운 개발 영상이 공개되어서 빠르게 올려보았습니다. 화면을 보면 감시카메라 조작을 하는 영상이 보입니다. 총 아홉 개의 카메라를 보면서 뭔가를 하는 것 같은데요. 도둑을 찾는 건지 다른 미션을 수행하는 건지 확실치는 않아요. 이 번 카메라를 보면 새로운 곳인 공사장과 크레인도 보이네요. 오 번 카메라도 못 보던 곳입니다. 아마 창고 같은 곳 같아요. 지게차도 보입니다. 정말 기대돼요. 육 번 카메라에 뭔가 도둑놈 같은 사람이 보이죠? 팔 번 카메라를 보면 아까 보던 창고 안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. 도대체 감시 카메라로 무엇을 하는 걸까요? 다음 업데이트 너무 기대됩니다. 빨리빨리 업데이트 해주세요. 기다리다 지쳐요. 이상 빠른 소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